위치관계. 우선 점과 선의 위치관계로는 포함한다와 포함하지 않는다. 또 점과 면의 위치관계로는 포함한다와 포함하지 않는다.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점과 선의 위치관계 혹은 점과 면의 위치관계는 포함한다와 포함하지 않는다 두 가지의 위치관계가 있고, 선과 선의 위치관계로는 완전히 겹쳐지는 일치하는 경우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평행한 경우, 그리고 공간 위에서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꼬인 위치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과 선의 위치관계는 일치, 한 점, 평행, 그리고 꼬인 위치 네 가지가 있는데, 자, 주의할 것은 일치하는 경우, 한 점, 평행한 경우는 모두 한 평면 위에서 존재할 수 있지만 꼬인 위치는 한 평면 위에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공간에서의 위치관계로 꼬인 위치가 하나 더 나옵니다. 세 번째, 선과 면의 위치관계. 자, 선과 면의 위치관계로는 선이 면 위에 있는 포함하는 경우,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그리고 평행한 경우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선과 면은 포함, 한 점, 평행 세 가지가 있고, 네 번째, 면과 면의 위치관계로는 서로 똑같은 일치하는 경우, 그리고 한 선에서 만나는 경우, 그리고 평행한 경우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면과 면은 포함이 아닌 일치, 그리고 한 선에서 만나는 경우, 그리고 평행한 경우 세 가지가 있고, 자, 이때 주의할 것은 꼬인 위치는 선과 선이 공간에서 있을 수 있는 위치관계고, 선과 면 혹은 면과 면에서는 꼬인 위치라는 관계가 없습니다. 자, 직선 L과 평면 P가 서로 수직으로 만날 때 이것은 수직인 기호를 써서 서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예제를 풀 때는 제일 위에 있는 면을 일 층, 두 번째 있는 것들을 이 층, 마지막을 삼 층으로 생각해서 층별로 나누어 생각해 줍니다. 우선 첫 번째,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. 제일 위의 층에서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로는 A에서 만나는 에이디와 B에서 만나는 비씨가 있고, 두 번째 층에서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는 A에서 만나는 에이이, 그리고 B에서 만나는 비에프로 네 개가 있습니다.
두 번째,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. 제일 위에 있는 일 층에서는 씨디의 모서리가 서로 평행하고 두 번째 층에서는 평행한 모서리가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층에서는 이에프 모서리와 에이치지 모서리 이렇게 세 가지가 평행하게 되고, 세 번째 에이비와 수직인 면. 자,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은 한 점에서 만난다는 뜻입니다. 그럼 제일 위의 층은 에이비 선분을 포함하기 때문에 만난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층에서는 A점에서 만나는 에이이에이치디, 그래서 면 에이이에이치디가 A에서 한 점에서 만나고 또 B에서 만나는 비에프지씨, 그래서 이 두 개의 면이 에이비와 수직인 면이 됩니다. 에이비와 평행한 면. 자, 제일 위의 층은 에이비를 포함하기 때문에 평행한다고 할 수 없고, 그래서 두 번째 층에서 평행한 면은 면 씨지에이치디가 있고, 제일 마지막 층도 에이비와 평행하기 때문에 면 이에프지에이치도 서로 평행한 면이 됩니다. 자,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. 자, 꼬인 위치는 한 평면 위에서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층에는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가 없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층에서는 에이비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두 개의 모서리 씨지와 그리고 디에이치가 있고, 제일 마지막 층에서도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이에이치와 에프지 모서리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예제를 풀 때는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삼 층으로 층을 나눠서 생각해주면 쉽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.